아씨, 어떻게 찍었어? 엄. 붙여주면서! 야, 자이라 나와.
직결이 합니까?
붙여주면서! 어, 뭐야 이거? 근데 그웬 거의 최약체인데? 아니 여러분들, 제가 사기친 게 아니라니까요? 여기 바루스지? 여기 요네지? 여기 리신이지? 여기 브라지? 여기 브라지? 여기 브라지? 여기 브라지? 여기 트페지? 얘가 제일로 사기치는 거 아니야? 나는 진짜 양심적인 거야. 그웬이면은 여러분들 그웬 진짜 개똥챔이에요. 나중에 레벨 찍고야 세지는 거지. 아, 브라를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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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! 나중에 바루스 쓴다고 생각하고. 상남자의 결단? 나는 황금의 대검을 찾아야겠다고. 그렇지. <laughs> 그냥 그웬 팔자. 수납장에다 넣어놓고요. 돈이나 벌죠 저희. 음, 고벨류 바루스? 이거 구인수랑 해가지고 그대로 트페한테 넘겨줘도 괜찮거든? 템 각 보니까 갈만해 보이네요. 아, 그만해. 아, 무슨 이 다시 오에. 아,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. 아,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옷겜빗 말 안 되잖아. 상남자 특 그냥 돈 벌 생각함. 상남자 특 그웬 팜. <laughs> 너 그냥 이자야. 너 이자 발사대야. 너 뭐 된다고 착각하지 마. 너 그 정도 아니야. 미쳤는데? 이거 나르 한 장 뜨면은 그거잖아. 바로 사 퍼센트까지 되는 거잖아. 이번에 황금대검 터치겠다. 음, 여러분들 이번에 황금의 대검 버프 있나 보네요. 지금 피비이 서버에서 칠십이 회로 내려갔습니다. 버프 될 수도 있다, 아닐 수도 있고 까봐야 아는 거긴 해. 슛! 판 거 후회할 것 같다고? 난 진짜 살면서 후회를 해본. 와우. 대장간까지? 새벽심장 바루스. 일단 선체를 먹죠. 선체 파괴자를 먹고 나중에 제조학기 나오면 굴리자. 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어. 아니 리신이 진짜 열받는 게 뭔 줄 알아? 때릴 때마다 견디시오 이 하거든? 견딜 수 있게 때려야 될 거 아니야. 못 견디겠다고요 리신님. 어, 주면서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장인들은 저격수를 켜지 않습니다. 왜? 나르가 오래 때려야 되거든. <laughs> 그거야. 쌀먹을 하고 싶어? 마음가짐부터 쌀숭이가 되란 말이야. 이거 진짜 개오버 아니에요? 아 잠깐만, 삼골드는 너무 맛있잖아. 어? 내가 이겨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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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왜 이겨? 어? 나 진짜 왜 이기지? <laughs> 얘 누구 없냐? 스웨인 한 장 나오면 칠 겜빗이네? 내가 잡아놔야겠다. 어, 템 좋아요. 이거 트페 보상에서 나온 거지? 말파 삼성 아닌가? 그냥 찍은 건가? 뭐가 됐든 꼴보기 싫은 건 마찬가지긴 해. 이거 이기면 내가 바지 벗을게. 진짜 절대 못 이김. 어, 나이스! 와, 황금의 대검 딱 터트렸네? 아까 누가 그랬죠? 오코 그웬 판 거 후회하는 거 아니냐. 전혀요. 진짜 그웬 들고 돈도 못 벌고 처맞을 바에는 나르로 쌀먹하면서 처맞는 게 훨씬 나아. 뭔 말인지 알지 여러분들. 쌀먹에 빠진 건 죄가 아니잖아. 뭐야 이거.
없었어요?
없어요.
감사해요. <laughs> 아 잠깐만, 나 나르 쌀먹해야 되는데 어디 간 거야.
야, 그쯤 하라고. 근데 삼 다시 삼인데 벌써 칠 레벨이야. 이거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? 어, 얘도 빠르네요. 아이씨, 진짜 장난하나. 진짜 장난하나. <laughs> 이거 어떡하라고. 야, 친구야, 미안하다. 니 바루스 쩔더라. <laughs> 니 바쩔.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이게 나온 걸 어떡해. 어, 얘 바루스도 쩔긴 하네. 어, 일 번 뒤집개를 먹는다. 슛? 큰 거 오냐? 속임수 거울 선체 파괴자랑 같이 갈아버리자. <laughs> 아니면 오코 삼성 만들어서 오코 삼성 두 개를 써버릴까? 와, 잠깐만, 큰 그림이라고? 일단 무조건 구 레벨까지 그냥 달려야 돼요. 우리 치감이 없긴 한데 중요하지 않아. 나르가 오래 때릴 수 있는 환경 만들어줍시다. 우리 곧 있으면 바루스 들어간다잉. 어, 이빨 꽉 깨물고 레벨 찍어야 돼. 어차피 우리는 바루스 이성이 들어와. 그게 중요한 거야. 슛! 이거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? 살려주실 분, 살려주실 분, 살려주실 분.
없어요.
여러분들, 저 한 방 있습니다. 게임은 포기한 그 순간부터 끝. 뭔 말인지 알지? 모르겠다고요? 아이씨, 템 어떻게 빼야 되냐? <laughs> 이번 거까지 쌀먹 되나? 안 되겠다, 이거. 이거 바루스 나오면 반등이 되나? <laughs> 일단 나오긴 했어요. 이거 그냥 돌려야 될 것 같아. 오, 맛있는데? 버텨봐. 버텨봐. 컷! <laughs> 오, 맛있는데? 게임 분위기 갑자기 이상해지는데요, 이거? 슛! 여러분들, 저는 지금 십 렙을 갈 생각이거든요? 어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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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삼? 바삼? 슛! 슛! 특패 나왔고, 얼마 남았냐? 쌀먹. 아, 두 대 남았어? 이건 먹자. 야, 두 대 남았으면 먹어야 돼.
오케이.
맛있고. 야, 겜빗 버틸 수 있겠어? <laughs> 뭐 하나만 붙여줘봐. 이러면 사실상 조합은 끝났네요. 버텨봐. 아니 진짜 이거 바루스 레전드인데? 컷? 내가 지금까지 봤던 바루스 중에 제일로 센 거 같아. <laughs> 여기에서 이제 유독성 함정까지 슛? 유독성 함정까지 슛? 이거야. 진짜 게임 끝났다잉.
슛. 이것도 그냥 두 개 박아서 붙여주면서. 야, 버텨봐. 아, 근데 공격이다! 크루라서 버틸만 하려나? 체급이 좋아가지고. 못 버티죠? <laughs> 지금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, 여러분들. 우리 바 선생님, 이분이 일단 돌아가셔야 돼요. 그래야 제가 삼성각을 볼 수 있기 때문에. 브라움만 믿으라고. 야, 겜빗 버틸 수 있나 보자. 와, 참블루가 있으니까 스킬이 안 끝나 그냥. 브라움만 믿으라고. 포로 엄청 많네요. 지금 포로가 몇 마리냐 이거? 어, 열 마리다. 열 마리 모으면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? 이거 하, 뒤에 하트거든요? <laughs> 우리 바루스는 때리면서 마나를 채웁니다. <laughs> 진짜 별로 안 땡기긴 하는데 그냥 특패 먹고 이성 찍어버릴까? 오케이? 어? 어? 싹 다 굴리자. 요새 수맹 구인수? 스킬 한번 쓰면 끝이라니까? 어? 바루스의 허리가 멈추지 않아. <laughs> 슛. 아, 한 장, 한 장, 한 장. 바루스, 바루스, 바루스. 어, 잠시만요. 저 트페 찍고 싶은데요? 둘 다 찍으면 되잖아. 근데 트페도 찍고 베루스도 찍고. 어, 이 새끼 자로, 자이라 한 장 남았네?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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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컷? 아니다, 그냥 찍으라 하자. 맞짱 한번 뜨자. 찍어도 재밌을 것 같아. 왜? 우리는 두 마리 찍을 거거든. 아, 야, 잠깐만. 바루스 견제해놓는 거 뭐냐? 아니, 낭만 너무 없는데? 넌, 넌 진짜 벌 좀 받아라. 넌 벌 좀 받아야겠다. 잡아놨어? 건방져. 저 여기서 챔복 쓰지 않습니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나 자이라 한 명이 이미 있잖아. <laughs> 아, 그렇네. 쟤 그것 때문에 열받아서 잡아놓은 거구나. 아씨, 어떻게 찍었어? 엄. 와, 자이라 삼성 나왔다. 커 비상! 자이라 삼성 비상! 여기서 더 롤 치는 건 의미가 없고요. 붙여주면서! 야, 자이라 나와.
안 되지. <laughs> 오, 뭐 보상이 뭐가 막 나와요. 얘 세라핀까지 보고 있네. 바루스는 끝까지 안 풀어줄 건가? 슛! 나뱃 반갑고. 와 잠깐만, 와 이거 누가 이기는 거야? 누가 이기는 거야? 누가 이기는 거야? 아씨, 밤끝 있어? 저 개 비겁한 새끼. 넌, 넌 진짜 떼라. 부처님의 잠깐만! 아! <laughs> 나와 이 자식아 나와! 브라움만 믿으라고! <laughs> 어 잠깐만, 아 잠깐만, 밤끝! 어 잠깐만, 저기도 리신 삼성 찍혔고요. 아이씨, 이거 미친거 아니야? 리신 삼성, 자이라 삼성 vs 트페 삼성, 브라움 삼성. 아 잠깐만, 진짜 뒤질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우리 밤끝 먹어야 돼요. 그리고 템을 좀 갈자. 어 잠깐만, 망령? 해적검 변수로 가야겠다. 뭔 말인지 알지? 브라움만 믿으라고!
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.
아, 아니 씨!